여러분 안녕하세요. 대전 서구 어디까지 가봤니? 엠씨 이상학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와! <laughs> 아니 이렇게 좀 이렇게 해주셔야죠, 감독님. 오랜만에 만났는데. 아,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어디까지 가봤니? 요 컨텐츠 통해 가지고 뭐 센터나 이런 데 많이 갈 줄 알았는데 이런 멋진 자연에 대전이 이런 곳이 있을 줄 꿈에도 몰랐습니다. 어, 오늘 제가 온 이곳은요, 노루벌 적십자 생태원에 나왔는데요. 유아환경교육관에서 일일 강사로 오늘 알바를 하러 왔습니다. 훈남 강사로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성공할 수 있겠죠? 해볼게요. 화이팅! 아! 너무 이 입구에서 많이 걸어가면 어떡하나 걱정했는데 어, 이렇게 바로 생태원이 있네요. 네, 노루벌 적십자 생태원 여기 담당자님하고 좀 인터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뭐 하는 곳인지 여쭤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바쁘신데 죄송해요. 혹시 저희 잠깐 인터뷰 가능하세요?
네.
아, 가능하세요?
<laughs> 네.
어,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잠깐 모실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 안녕하세요. 기후환경과에 근무하는 김정순 주무관입니다.
주무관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보통 이 공간이 어떻게 사용이 되고 어떤 공간인지 궁금해서 왔어요.
아, 노루벌 적십자 생태원은 원래 이곳은 노루벌이라는 지명이거든요.
아, 저 노루가 사는 줄 알았어요.
네, 네. 아, 노루가 살아서 노루벌일 것 같지만 위에서 보면 그 아기 노루가 엄마 노루를 쫓아가는 형상이라고 해서 예, 노루벌이라는 형상이라고 해서 노루벌이고요.
아,
이 부지 주인이 적십자가 수련관이 제대로 운영이 되지 않고 방치되고 있었는데 그곳에 이제 서구청이 어, 이곳은 너무 자연 생태계가 잘 보존돼 있고 아름다운데 너무 아깝다. 구민들이 이런 생태 환경을 잘 활용해서 예, 환경교육을 해볼 테니 좀 무상으로 빌려주겠니?
네네네.
해가지고 환경교육을 하게끔 이렇게 아름답게 조성해서 만들고 있고요.
제 예비 신부와 함께 또 데이트하러 놀러 올게요.
아, 네, 너무 훌륭하신 생각이세요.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혹시 실례지만 결혼하셨어요?
아, 그럼요.
남편분과도 혹시 이렇게 데이트할 때가 기억이 나실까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사랑이 넘치는 생태원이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얘는 내장이에요. 그리고 이 친구는 누굴까요?
오늘 프로그램은 실제로 야외에서 진행이 되나요?
네. 어, 저희가 기초 그 환경교육과는 일단 안에서 사전교육을 하고 그 다음에 야외로 나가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요 곤충 친구들을 만나요 프로그램 같이 어떤 생태 자연에서 하는 프로그램들이 주로 몇 살부터 몇 살 친구들이 많이 이용할까요?
네네네. 저희 같은 경우는 만 삼 세, 사 세, 오 세, 저희 나이로는 다섯 살, 여섯 살, 일곱 살 친구들 대상으로 진행하고 있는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오, 거의 초등학생 전까지는 다 받을 수 있네요.
네네, 맞아요. 네네네네네.
그럼 어떤 친구들이 주로 많이 방문해요?
저희 같은 경우는 여기가 지금 서구청이기 때문에 서구 관내에 있는 어린이집, 서구 관내에 있는 유치원 대상으로 교육 대상을 모집하고 있어요.
아, 개인이 가서도 할 수 있나요, 프로그램?
네. 어, 저희가 개인적으로 뭔가 이렇게 하지는 않고 여기가 월요일 빼고는 화요일부터 자유롭게 관람 아무 때나 들어오시면 되는 곳입니다.
음. 어, 방문은 가능하고.
네네네.
사실 요즘 이런 자연에서 아이들이 논다라는 게 조금 살짝 좀 덜 하는 느낌이 저는 받거든요.
네. 아, 맞아요.
부모님들 어떤 염려나 걱정들은 없나요?
요즘에 부모님들께서 워낙 예민하신 것도 많고 해서 날씨가 조금만 더워지거나 곤충 친구들이 조금만 많아지거나 해도 되게 좀 조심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음, 그럴 수 있죠.
근데 어린 시절에 이걸 경험해 놓지 않으면은 이 친구들 바깥에서 만날 수 있는 그 친구들의 뭐 소중함이라든가 이런 걸 겪어볼 수가 없어요.
그렇죠.
지금 아니면은 아이들이 자란 후에도 곤충이 와 무서워 이러고 도망가는 친구들이 될 수도 있거든요. 지금 유년기에 접할 수 있을 때 많이 접하게 해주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시기에 맞는 또 값진 경험들이 있으니까 이 시기가 또 아이들에게 너무 좋은 경험일 것 같다.
그럼요. 네네. 네네네네. 네.
저는 가서 저도 열심히 들어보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저는 열심히 그리고 잘 돕겠습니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미래교사의 각오, 각오 한마디.
살아서 돌아가겠습니다. <laughs> 조카랑은 많이 놀아줘 봤는데 아우, 이렇게 많은 인원과는 놀아본 적이 없어요.
이제 결혼하시니까 미리 연습하셔야죠.
그러니까요. 아우, 그렇게 예뻐서 어떡하냐. 엄마 아빠 애들 어떻게 내보내십니까? 아우, 오늘 아이인데.
아, 자, 가까이 오세요. 줄 짧아요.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이 치고 다리가 털이 많죠? <laughs>
<laughs>
여기 지키지가 있어서 다행이네요.
그러니까요.
자, 얘들아, 오늘 아까 다람쥐 선생님, 아니, 여기 누구, 누구였지?
음.
여기 달팽이 선생님이랑 도토리 선생님 말고 오늘 같이 움직여 주실 선생님이셔. 이 선생님은 누구냐면은,
반가워요, 친구들. 오늘 선생님이랑 같이 재밌게 생태원에서 놀아요. 어, 선생님은 어, 어, 고라니 선생님이에요. 고라니.
급조됐어요.
아니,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려요.
자, 이제 선생님이랑 같이 이제 가볼게요. 출발!
가자. 여기 있어, 여기 라임이도 갖고 있어.
관찰 한번 해봐.
잡을 수 있어?
잡았어요?
잡으면 되지.
밖에서 만난 친구들은 다 돌려. 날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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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간다.
와, 와, 이렇게 잡았어.
굉장히 궁금해서 왔어요. 궁금해서 왔어요. 한번 보세요.
그럼 오늘 사마귀 잡아보자.
와, 뭐 대단한 프로그램이 딱히 없어도 자연에 있으니까 아이들이 그냥 막, 막 놉니다. 와, 진짜 보기 너무 좋아요. 선생님, 아이들 당연히.
아니요, 제발요.
<laughs> 그럼 뒷, 뒷모습 인터뷰도 어려우세요? 네. 자, 뒤태가 아름다우신 우리 선생님과 함께 인터뷰 해볼게요.
네.
아, 그럼 이렇게 아이들하고 보통 이제 원 안에서만 교육하세요?
아니요, 아니요. 유치원에서도 하고 밖에서도 숲체험 많이 하고 있어요.
교육에 도움이 되나요?
뭐 엄청 도움이 되죠.
어...
아이들 좋아해요, 엄청.
갔다 오면 후기들도 아이들한테 들을 수 있잖아요.
네, 맞아요. 이게 밖에서 유치원에 사실 도심에 있다 보니까 아이들이 많이 보지 못하는 것들을 여기 나와가지고 체험도 하고 곤충들도 보고 해가지고 너무 즐거워하는 것 같아요.
네. 어, 알겠습니다.
<laughs>
자, 우리 선생님의 앞모습이 궁금하시다. 서대전으로 <laughs> 놀러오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왕방아깨비? 모기, 모기, 모기. 찾았, 아니, 못 찾았어요? 자, 우리 시연이 못 찾았대. 시연이도 도와주자. 우리 채연이도 못 찾았대. 여기 있는데? 먼저 죽는 자가 시, 승자야. 인생이 그래. 마지막에 내려줘.
아, 얘, 얘는 하늘소.
아.
위험할 때 그 뿔로 자기를 지킬 수가 있어요.
다시 들어가면 또 어떤 실내 프로그램이 있을지. 아니야, 한 번씩 찍어보고 바꿔도 됐어. 하랑이도 잘했고.
네, 그다음에 그려주시면 돼요. 실에 가서 볼 수 있고요. 수고해주신 고라니 선생님, 달팽이 선생님, 같이 선생님들이랑 바르게 인사하고 이제 유치원으로 돌아갈게요. 자, 배꼽, 배꼽, 자, 자, 선생님, 감사합니다.
안녕, 고마워. 아이고, 고마워. 아, 너무 좋아요. 더할 나위 없다. 그래, 너무 고마워. <laughs> 고마워. 다음에 만나. 다음에 만나. 나 다음에 보자. 음. 정들어. 이거 마음이 좀 안 좋아. 뭉클해. 언제 봤다고 이렇게 잘 따라줘.
네, 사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어떠셨는지 좀 소감 좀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너무 재밌었어요. 생태원도 너무 예쁘게 조성이 돼 있고 너무 풀이 많이 나 있거나 돌이나 나무가 너무 오프로드라서 아이들이 넘어지면 다치겠거니 걱정도 했는데 정말 조경이 잘 돼 있어가지고 딱 교육하기 좋다. 놀러 오기 너무 좋다. 그래서 사실 오늘 아이들 위주지만 연인들이나 친구들끼리 한 바퀴 공기 한번 쐴 겸 돌아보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잘 됐습니다. 대전 서구 안에 있는 다양한 공간들 앞으로도 많이 소개를 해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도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또 새로운 공간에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들 안녕!